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자, 오늘의 시청자분은 중학교 2학년이고요. 자라 홈페이지 웹디자인을 한번 리뉴얼 하셨다고 하네요. 지금 이렇게 보면 중간중간에 이미지가 비어있는 부분이 있는데 약간 유료 이미지가 좀 섞여있는 것 같은 저작권 문제 때문에 제가 무료로 좀 교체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어요. 이 부분은 좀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중학교 2학년이라는 게 사실 좀 믿겨지지가 않을 정도인데 사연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사연을 읽으려고 보니까 중학교 3학년이네요.
안녕하세요. 마디아님 유튜브 채널 열심히 보고 있는 애청자입니다. 최근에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배움에 있어서 조금 막힘이 있었는데 마디아님 컨펌을 받으면 좋을 것 같아 받아보고 싶어서 메일을 보내봐요. 올해 나이로는 16살 중3이 됐고 2021년 6월쯤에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이제 8개월째 되어가네요. 만약에 컨펌을 해주시게 되신다면 따끔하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라 웹사이트를 redesign했고 약 4주간 작업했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사연이 왔는데 사실 첫 번째 디자인은 이게 아니에요. 원래는 이것보다 작업량이 훨씬 많았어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양이 엄청나죠? 그래서 이게 너무 많다, 이걸 다 컨펌해 드릴 수는 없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좀 다시 요청을 드려서 이렇게 좀 요약하고, 근데 제가 볼 때 요것도 좀 제가 컨펌하기에는 양이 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중에서 조금 포인트적인 페이지 한 두세 개 정도만 같이 한번 컨펌을 진행해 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이 메인 페이지가 좀 주요 페이지죠. 자, 일단 우리가 자라 사이트 한 번만 보고 갈게요. 자, 지금 이게 앞에 있는 자라 사이트인데요. 사실 우리 시청자분이 한 거랑 그렇게 크게 다른 느낌은 제가 못 받고 있어요. 자라 사이트 성격은 어때요? 우리가 메인 페이지부터 딱 느껴지잖아요. 아, 이 자라는 비주얼적으로 승부하는 사이트구나. 본인의 브랜드를 알리고 싶은 거구나. 뭔가 메인에서 상품을 확 팔고 싶은 그 느낌보다는 본인의 브랜드 가치를 더 어떻게 하면 알릴 수 있을지 거기에 초점이 맞춰진 사이트다 라는 걸 우리가 바로 단번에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라 사이트를 한번 잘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인 쇼핑몰을 보는 형태보다는 매거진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어요. 메인뿐만 아니라 어딜 들어가도 아마 이런 느낌이 계속 나요. 그죠? 사실 상품을 팔고 싶다면 프로모션 혜택이나 많은 여러 가지 상품을 좀 노출시키는 전략으로 내세웠겠죠. 근데 자라는 그런 사이트의 성격은 아니에요. 딱 보셔도 그냥 매거진 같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죠. 우리가 이 자라의 사이트를 리뉴얼하기 전에 100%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추측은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사이트의 성격을 어느 정도 알고 고민한 상태에서 리뉴얼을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여기 말고 어디를 가도 아마 비슷할 것 같은데 뭐 스페셜 에디션 여기 한번 가볼까요? 이거 봐요. 되게 브랜드를 알리고 싶어 하는 게 눈에 띄어요. 어딜 가도 마찬가지야. 어딜 가도. 그러다가 상품을 사고 싶어? 그럼 검색을 해.
그래서 가방 이렇게 검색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쇼핑몰의 형태가 나오기도 하죠. 상품 상세도 약간 특이해요. 어때요? 일반적으로 쇼핑몰들을 보면 가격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가격도 그렇게 강조되어 있지 않죠. 이미지 중심적인 사이트예요. 이런 사이트가 자라 말고 또 어디 있어요? 뭐 구찌나 뭐 프라다, 일반적인 명품관들이 본인의 브랜드 가치를 알리고 싶어 하죠. 사이트 내에서. 대표적으로 나이키도 마찬가지예요. 나이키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신발 파는 쇼핑몰 이런 느낌은 아니죠. 나이키의 그 브랜드가 우리 머릿속에 각인돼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자라를 한번 봤는데 그 관점으로 한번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이제 우리 사이트를. 사실 이 메인 여기 부분은 제가 느낄 때는 지금 현재 자라랑 큰 차이가 없어요. 솔직히. 자라도 메인 탁 가면은 좌측 우측에 요거 있고 요거 있고, 디자인도 제가 볼 땐 거의 똑같아요. 로고 위치도 지금 이쪽이죠. 로고 사이즈가 줄었다 뿐이지 사실은 항목도 제가 볼 때 거의 비슷해요. 일단은 이 그레이 톤 자체는 GMB와 이 메인 페이지의 단을 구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미지 중심적인 그 시원한 느낌을 빼시려면 이 그레이는 삭제하시는 게 좋고, 여기 텍스트 간에 뭐 로그인 회원가입 그리고 도움말 장바구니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아이콘 처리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텍스트 처리로 하셔도 여기 사이 값들이 너무 넓어요 지금. 그리고 이 검색창은 이렇게 가실 거면 그냥 가운데 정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라는 검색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GMB도 이거 봐요. 검색이 그렇게 강조되어 있는 디자인이 아니야. 왜냐면 보통 검색창으로 이렇게 강렬하게 검색창을 키운 데는 잘 보면 이 검색창을 이렇게 그냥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 검색창 위에 마케팅 문구 같은 거를 많이 써서 활용을 한단 말이에요. 자, 지금 보면 디자인은 거의 흡사하죠. 일단은 뭐 요 느낌을 제가 최대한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가 뷰티인 건가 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첫 번째 이 항목이 뷰티인 거지, 그죠? 그래서 이 뷰티에 관련된 카테고리라고 할까? 카테고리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그 카테고리에 관련된 상품들이 쭉쭉 나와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일반적인 쇼핑몰, 종합몰 느낌이잖아요. 이거 그냥 이렇게 상품 쭉쭉 깔아가지고 어떻게든 상품 노출 많이 시켜서 판매하고 싶은 딱 이건데 우리 친구가 디자인한 거는. 근데 자라는 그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상품을 하나를 배치해도 조금 더 매거진스러운 배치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뭐 원피스나 이런 거 탁 들어가면 벌써 매거진 같은 느낌이 나잖아요. 고해상도의 강렬한 이미지가 가운데로 탁 중심을 잡아주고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상품이 하나씩밖에 안 보여요. 한 페이지 한 개밖에 안 보여. 내가 검색을 토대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그죠? 카테고리 타고 들어가면은 이런 매거진의 형태인 거예요. 특히 메인에서는 애초에 그런 것 자체도 없을 것 같아요. 스크롤이 긴 거는 자라한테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자라가 이런 핸디캡을 다른 방법으로도 관점을 잡고 있죠. 여기서 이렇게 요거를 바로 움직이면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상품 형태로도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스크롤이 길고 한 화면에 상품이 많이 안 보이니까. 근데 이게 지금 디폴트라는 건 자라는 이 전략을 취하고 싶은 거고, 이게 싫으면 이렇게 조절해서 요거로 봐 라고 제시를 하는 거예요, 사용자한테. 아예 방향을 잘못 잡은 거지, 디자인 하기 전에. 근데 우리 친구가 이제 중학교 3학년이잖아요. 아, 훌륭해요, 디자인은. 저는 사실 텍스트도 못 썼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자라 전략이 이미지 중심이죠. 근데 여기 가격 강조가 너무 강렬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까지 가격이 부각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우리 친구가 디자인한 이 레이아웃 형태 요거는 좀 건들긴 해야 되는데 메인에서 상품을 많이 까시고 싶은 거잖아요, 결국은. 그죠? 그래서 이 상품을 좀 매거진스럽게 여러 가지 구도로 짜서 맞춰보도록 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요 정도면은 그리드가 지금 몇을 쓰신 거지? 해상도 볼게요. 여기까지죠. 1520. 그냥 1920으로 꽉 채워서 디자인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반응형으로 그냥. 제가 오늘 요거하고 여기 페이지랑 여기 페이지랑 그리고 뭐 로그인하고 회원가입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 하기에는 손이 너무 많이 가요. 자, 일단 우리 시청자분의 디자인이 이렇게 있고 요 구성을 그대로 한번 제가 가져가 보도록 하긴 할 건데, 일단 우리가 지금 디자인을 아예 새롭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이 한 거를 가지고 그냥 디자인적으로 요런 거는 좀 고쳐야 되고 요런 것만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아, 이미지네. 아, 이미지구나. 자, 요거는 일단 좀 봅시다. 일단 이 로고는 좀 바꿔야 될 것 같고, 이 그레이도 제가 볼 땐 없어도 될 것 같고, 이 검색창의 그레이도 제가 볼 땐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도 지금 간격이 너무 넓죠. 저는 이 해상도를 풀로 다 쓸 거예요. 그래서 한 좌우 한 60만 잡고 좀 넓은 화면으로 시원시원하고 여러 가지 구조를 짜려면 아무래도 좁은 화면보단 넓은 화면이 조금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저는 자라 로고를 가운데다가 좀 힘있게 넣어주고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라 로고를 힘있게 좀 넣어줄게요. 자라 로고 이렇게 저는 키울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자라 로고가 이미 크기 때문에 똑같이 크게 들어갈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대신 로고가 좀 잘 보이게 가운데로 힘있게 넣어줄게요. 지금 이쪽도 사실 텍스트 정리가 좀 잘 안 돼 있죠. 여기 텍스트 정리를 하려면 일단은 이 짝대기도 지금 텍스트로 쓰신 거예요. 딱 보니까 요거로. 그죠? 요거로 이렇게 쓰시지 마시고 따로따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폰트 크기 확 줄여도 되고 마이너스 50 정도, 그리고 도움말이 맨 끝에가 맞고, 그 다음에 뭐 장바구니, 그 다음에 회원가입, 로그인 이렇게 될 건데, 사실 저는 장바구니 같은 거는 아이콘 처리로 해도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이콘을 또 그려야 되니까 그런 거는 좀 감안하고 우리 친구가 그냥 한 디자인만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게 맞겠죠. 블랙으로 이렇게 좀 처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훨씬 심플해졌어요. 이 검색창도 지금 이렇게 크게 들어갈 필요가 제가 볼 때는 사실 전혀 없어요. 전혀. 지금 그게 없다? 아, 이 서랍식 메뉴가 여기 붙어 있구나. 안 되지, 안 되지. 서랍식 메뉴는 상단에 이렇게 상단에 붙어야지, 상단에. 그래야지 메인 딱 들어오자마자 여기서 눌러서 우먼이던 맨이던 뭐 뷰티던 뭐 그 상품 카테고리 페이지로 넘어갈 거잖아요. 그죠?
메인에 없으면 스크롤해서 여기서 눌러야 되는데 이거를 아마 제가 볼 때 대부분 다 인지를 못할 거예요. 제가 볼 때 이것도 좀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거를 누르면 이게 앵커로 돼가지고 이렇게 페이지로 탁탁탁탁 표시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지금 그 느낌이 아니거든요, 제가 볼 때. 얘도 결국은 그냥 메뉴군인 거야, 메뉴군. 그죠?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가 넣지 말고 다 합쳐요. 메인 쪽으로 이렇게 싹 다 합쳐버리세요. 그 다음 이 밑으로는 그냥 이미지 중심으로 쭉쭉쭉 상품 뿌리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좀 그 느낌으로 한번 우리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검색창 사이즈 좀 커요. 그냥 라인 형태로 쭉 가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그냥 하면 되고, 검색 아이콘은 제가 그냥 가지고 있는 거로 가지고 올게요. 우리 친구가 검색 아이콘이 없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좀 접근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사각형 하나 이렇게 잡아주고 한 28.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서랍식 아이콘이니까 뭐 한 18에 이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블랙 들어와서 그 다음에 뭐 한 60 띄면 될 것 같은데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요게 있었죠. 요거 빼가지고 여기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도 역시나 폰트 좀 잡아줄게요. 그리고 모두 보기가 보통 앞에 있죠. 뒤에 있지 않고 뭐 이 정도의 느낌이 되지 않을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 있죠. 약간 약해요. 그리고 비율도 조금 더 이미지 중심적인 느낌으로 일단 이미지는 싹 빼고 한 번에 넣도록 할게요. 여기서 붙이고 간격 한 100 정도. 이 그레이를 걷어내니까 훨씬 더 시원시원하고 넓어 보이죠? 이게 우리는 요거를 다 가지고 온 거야. 내용이 사실은 더 많아요, 이게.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 심플해 보이는 건 불필요한 것들을 줄이고 여백을 많이 가져가고 면 분할을 삭제해버리니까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겠죠. 나눔 명조를 좀 써줄 거거든요. 제가 자주 하는 디자인, 지금 저는 요 뷰티가 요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아까 자라도 보니까 좌측 우측으로 넘어가는 게 있었잖아요. 그냥 여기서 10만 안으로 넣을까? 네, 한 요렇게 심플하게 미니멀하게. 만약에 진짜로 화살표를 넣고 싶다, 왠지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러면 화살표를 넣으셔도 되는데 이 텍스트 쪽에 넣지 말고 그냥 여기다 넣으세요. 여기다, 여기다. 예를 들면 촘촘하게 디자인하지 말고, 알았죠? 로고도 작긴 하지만 잘 보이고, 아까 그 탭 메뉴도 이 정도면 잘 보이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밑에쯤부터 상품을 쭉쭉 뿌리면 돼요. 우리는 상품만 고민하면 돼. 이게 위에 다 이렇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 이미지를 좀 다 교체하긴 해야 됩니다, 지금. 뭐야, 이거? 뭐야? 이미지 자체에 블러를 주셨구나. 하긴 뭐 근데 이미지 어차피 교체하려고 했으니까. 아, 우리 하나만 더 볼까? 이미지 비율을 못 쓰셨지? 가로 세로 직사각형만 쓰셨네. 그죠? 저는 비율을 그냥 하나로 다 통일을 시킬 예정이고요. 요거를 굳이 이 가로를 써야 되나? 지금 약간 그런 생각도 좀 있습니다. 580 해가지고 좀 길고 크게 잡아줄게요. 이미지는 나중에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간격 8 타이트하고 촘촘하게. 지금 요 형태가 있는데 요거 좀 영어로 써줘도 될 것 같고 텍스트에 맞는 이미지가 딱 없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이거 카테고리 명인 것 같으니까 그냥 제가 여기에 맞게끔 대략 대충 넣을게요. 자, 여기서 일단 저는 저 블러 효과를 별로 쓰고 싶지가 않아요. 이미지 중심 사이트니까 블러 효과를 쓰면 사실 안 되죠. 그 다음에 지금 요런 텍스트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게 타이틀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타이틀에 관련된 뭐 카테고리 상품명인 것 같은데 일단 하나 써봅시다. 저는 그냥 뭐 에센스 같은 거로 넣어줄게요. 에센스 이미지는 제가 많으니까 얇게 세련되게 디자인을 해줄게요. 일단 이 짝대기는 제가 볼 땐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 저 텍스트까지 다 일일이 쓰진 않을게요. 이 밑으로 지금 이렇게 뭐 그리드 형태로 쭉쭉쭉 깔려 있는데 이렇게 상품이 쭉 나오다가 약간 이렇게 좀 뻥 뚫린 디자인이 나오다가 뭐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약간 숨 쉴 공간은 없죠. 다 빡빡 해가지고 디자인이, 그죠? 그래서 요거를 좀 잡아줄 겁니다. 지금부터. 자, 이렇게 하나 갖고 옵니다. 이 비율 중요하죠. 5, 6, 4. 자, 이 상태에서 이 비율 여백 굉장히 넓게. 아까 자라 사이트에서 느껴졌던 게 가격, 상품명 별로 안 중요해. 우리 무조건 이미지야. 이게 딱 느껴졌잖아요. 리뉴얼이라는 거는 물론 전략 자체도 다 바꿀 수 있지만 그러려면 그만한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런 근거는 없잖아요. 그냥 디자인을 좀 다르게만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러면 자라가 갖고 있는 기존 전략을 그대로 가져가시는 게 맞아요. 디자인만 바꾼다고 치면. 자, 그 다음 요거 하나 이렇게 복사할게요. 지금 비율은 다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상품명이 굳이 레귤러 말고 라이트 폰트 써도 돼요. 더 얄쌍하게. 근데 내가 이 라이트 폰트가 너무 얇다 싶으면 레귤러에서 톤만 살짝 다운시키세요. 디테일하게 보면 티 나거든요. 제가 원래 가격 줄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라에서 진짜 가격이 그렇게 중요할까? 우리 패션 사이트 보면 가격이 그렇게 강조 안 돼 있는 데가 많거든요. 요런 게 있는데 요런 설명, 뭐 상품이야 밑이나 위에서 뿌려주면 되고 지금 이게 문제예요. 뭔가 이미지에 대한 설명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코너거든요. 내용들 이런 게 더 부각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얘를 좀 부각시켜 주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이런 시원시원하고 큰 디자인을 해보는 것 같네요. 푹 넣어주고 여기 간격 몇? 8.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 설명 있죠? 이 밑에다 넣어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가면 되지. 심플하게 정렬 해서 뭐 이렇게 블랙 하나 이렇게 잡아주면 되지 않을까? 네, 좋습니다. 요거 있죠? 요거는 그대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비율은 다 그대로 유지합니다. 여백이 너무 넓은 것 같아요, 마디아님. 괜찮아요. 이 정도의 시원시원한 느낌은 나야 돼요. 이 정도는 그렇게 넓은 것도 아니에요. 마지막에 그냥 상품 4개 한번 깔고 마무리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갖고 와서 상품. 상품 많이 깔렸어. 이게 다 상품이에요. 상품. 이게 다 상품이고, 일단 레이아웃은 다 잡았는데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제 메인이 구성이 되죠. 시청자분 거는 요거고, 이제 수정한 거는 요건데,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여백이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이거보다 더 넓어도 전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참고로. 그렇게 막 엄청 넓어 보이진 않잖아요. 이미지가 고해상도고 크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답답함을 줄이려면 여백 더 넓혀야 될 것 같아. 훨씬 더 넓어야 돼. 훨씬 더. 과감하게, 과감하게. 깔끔한데요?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복잡해 보이지 않죠? 이미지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거로 넣을게요. 요거 좀 더 키워야겠다, 인물. 그치? 요런 느낌이 나야 돼요. 지금 우리 친구는 약간 이 뒤에다 블러도 주고 막 하고 하니까 이 이미지 중심적인 사이트에 자라해서 이미지 이렇게 블러 처리라 사실 그렇게 좋은 방향은 아니죠. 이미지가 잘 보이게 일부러 텍스트도 밑으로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 가리지 말라고. 고해상도 이미지라서. 그래서 이런 식의 느낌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건 누르면은 여기 있는 게 당연히 일로 이렇게 오거나 뭐 인터랙션이 당연히 걸리겠죠. 여기는 이렇게 해서 퉁, 퉁, 퉁 이렇게 상품까지. 꽤 레이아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여백이 많아서 그런 거지 단순하진 않아요. 왜냐면 약간 뭐라 그럴까, 지그재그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이런 빈 공간도 좀 있고, 여기 가운데였다가 풀이었다가 가운데 뺐다가 가운데만 강하고 좌우는 줄였다가 막 여기 비고 막 약간은 좀 어수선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게 모듈 단위가 이미지가 크고 여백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그렇게 복잡해 보이지 않는 게 이런 이유인 거예요. 이렇게 보면 복잡하지. 뭐라 그럴까, 좀 정리가 좀 안 되고 지글지글해 보일 수는 있어요. 그죠? 이미지 조금 더 교체해서 넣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조금만 더 심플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지 최적화는 좀 지킬 필요가 있는데 그건 한번 우리 시청자분이 한번 해보세요. 여기저기 좀 시간 들여서 하세요. 시간 들여서. 이미지는 진짜 시간 들여가지고 좀 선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요 정도의 느낌일 것 같고, 하나 더 끝에 붙이고 이렇게 저는 해줄게요. 블랙도 나쁘진 않아요. 이왕 바꾼 거 이것도 같이 드리긴 할게요. 제가 아까 검색 이거 말고 하나 더 해보고 싶은 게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가 계정 만들기가 될 거고, 그죠? 근데 또 뭐가 하나 또 빠져있네. 이런 식으로 저는 인터랙션이 좀 진행이 될 거다. 자, 스크롤해서 쭉 내려볼게요. 화살표를 눌러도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